끝장이다!
똑똑히 힘을 보여주지.
난 진정한 Duelist다!
Duel!
간다! 내 차례야! 끝장! 붉은 눈의 흑룡! 좋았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마법 발동! 카드 패에서 마법 발동! 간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카드를 엎어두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맞추겠어.
가차없이 간다. 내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여기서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지속 함정 발동! 붉은 눈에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기다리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기다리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아싸! 몬스터를 특수 소환!
차례를 마치지.
간다! 내 차례야!
자, 공격해라!
드로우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았어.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하겠어.
이 순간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겨우 이 정도냐?
함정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
으아! 이 정도로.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이 정도로.
좋았어. 몬스터 효과 발동.
이 녀석 고작 이 정도로 까불 들어.
좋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똑똑히 보도록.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와라. 몬스터를 배틀. 저리 비켜. 공격이다.
바로 그거다. 몬스터 효과 발동. 바로 그거다. 몬스터 효과 발동. 아싸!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 잭 아틀러스에게 치욕을 안겨주다니 차례를 마치겠다.
이게 내 진짜 실력이라고. 드로우. 카드패에서 마법 발동. 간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를 열기. 함정 발동. 우와! 이 정도로. 우와! 이 녀석 고작 이 정도로 까불 들어.
좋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카드를 덮어두겠 배틀이다. 오직 승률만이 있을 뿐. 공격이다.
아직 멀었어.
여기서 지속 함정 발동! 붉은 눈
이 잭 아틀러스에게 치욕을 안겨주다니 차례를 마치겠다.
이대로 가면 위험해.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지속 함정 발동! 붉은 눈에 좋았어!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아싸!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좋았어! 몬스터를 공격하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내가 졌다.
파워 듀얼을 위해 모든 기술을 연마하고 새로운 기술을 찾아내는 나만의 듀얼. 이제 그 완성도 머지않았어. 힘으로 늘어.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덤비도록.
<laughs> 어둠의 제물로 바쳐주마.
듀얼!
듀얼! 내 차례다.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났어.
자, 내 차례다. 드로우! 똑똑히 보도록. 몬스터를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카드를 엎어놓지. 배틀이다. 받아라. 공격이다. 저리 비켜. 다이렉트 공격. 차례를 마치겠다.
내가 불리한 상황이야.
더 이상 이 녀석 앞에 길은 없다.
내 차례다.
그만 포기해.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저 날 뛰어넘어갈 뿐이다. 힘으로 누르는 난 세상의 킹.
자, 듀얼!
듀얼! 가차없이 간다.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치지.
자, 간다.
자, 공격해라!
나의 턴. 드로우! 해서! 마법 카드 발동! 똑똑히 보여줄 몬스터 효과 발동! 해서! 마법 카드 발동! 해서! 마법 카드 발동! 해서! 마법 카드 발동! 해서! 마법 카드 발동! 자! 해서! 마법 카드 발동! 해서! 마법 카드 발동! 해서! 똑똑히 보여줄게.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해서! 장착 마법 발동! 해서! 속공 마법 발동! 해서! 마법 카드 발동! 나는
다음엔 지지 않는다. 진정한 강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 자는 이 정도로 꺾이지 않아.
<laughs> 이걸로 내가 얼마나 대단한